미국 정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미주 한인 유권자연대 KAGC 사무차장 겸 보스턴대학 반인종주의 연구소 펠로우 장성관 사무차장님과 이 시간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제 백악관에 있었던 가장 또 1년 중 또 어떻게 보면 대통령 임기 중 큰 행사 중에 하나였죠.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후 첫 국정연설을 했는데 이 국정연설 관련한 얘기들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대통령이 항상 이렇게 연초가 되면 국정연설을 하죠? 이게 어떤 의미인지부터 좀 설명을 해주세요.
예, 말씀하신 대로 이 국정연설이라는 건 영어로 하면 State of the Union인데요.
네.
연초에 한다 그래서 한국말로는 이제 국정연설이라고도 번역을 하지만 연두교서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국정연설은 사실 1790년부터 시작되어 온 전통인데요. 근데 이게 대통령이 하고 싶다고 아무 때나 본인이 날짜를 지정해서 의회에 가서 발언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네.
이러면 대통령이 그 초청을 수락을 해서 연방 하원 본회의장에 가서 의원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발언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네.
사실 1790년부터 1940년대까지는 이 연설의 이름이 연례 국정연설이었습니다. 영어로도 Annual Message라고 되어 있었는데요.
네.
네, 1940년대부터 State of the Union이라고 연설의 이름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런 거군요. 이름은 바뀌었고 하원 의장의 초청에 의해서만 보통 할 수 있는 거다. 가만 보니까 생각이 나네요. 트럼프 대통령 때 지금이야 지금 하원 의장과 바이든 대통령이 같은 당이니까 여기에 큰 무리가 없었을 것 같은데 트럼프 대통령 때는 그 의장이 이제 초청을 하는 것도 좀 그랬지만 그 앞에서 연설할 때 뒤에 펠로시 의장의 표정이나 <laughs> 이런 것들이 참 좀 대조적이었고 그리고 그 연설이 끝나고 나면 대통령이 그 연설문을 갖다가 하원 의장한테 주잖아요. 그때 그쵸.
예,
의장이 근데 막 이렇게 그걸 찢어버렸던 그런 생각도 나고 그게 그때도 그게 이제 국정연설이었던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국정연설을 하게 되면 대통령이 서 있는 그 연단 뒤에는 하원 의장과 부통령이 나란히 앉게 됩니다.
예. 그렇죠.
보통 우리가 TV 화면으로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왼쪽에 부통령이 앉게 되고 오른쪽에 하원 의장이 앉게 되는데요.
맞아요. 네.
거기에 부통령이 앉는다는 의미는 사실 헌법에 의하면은 미국의 부통령이 상원의 의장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상원의 수반으로서 그 자리에 상징적으로 앉게 되는 거고요.
아, 그러네요.
말씀하신 대로 트럼프의 국정연설을 했던 한 해에는 중간에 펠로시 의장이 민주당 의원이죠.
그렇죠.
트럼프 연설 내용에 반대를 해서 여러 표정이나 손짓으로 반대하는 의사를 많이 밝혔고 또 연설 중에 트럼프의 연설이 적혀 있는 그 종이를 찢는 퍼포먼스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오른쪽에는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배석을 하기도 했고 왼쪽에는 부통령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앉게 되어서 미국 역사상 최초로 State of the Union 연설에 할 때 대통령의 뒤에 앉은 두 명이 모두 여성인 그런 장면이 연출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역사적인 의미가 있다고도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네요. 그러고 보니까 뒤에 다 상하원 의장이 모두 여성이었고, 그다음에 또 이제 부통령은 유색인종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의미 있는 그런 자리긴 하네요. 뭐 이번 국정연설 내용들 뭐 익히 이제 뉴스를 통해서 일부 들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워낙 내용이 방대해서 이 시간에 그 얘기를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좀 큰 틀에서 어떤 얘기들을 했는지 좀 간략하게라도 좀 한번 짚어볼까요?
예, 보통 이 국정연설에서는 대통령이 이제 본인과 본인 당이 지난 1년 동안 이룩한 성과를 자랑하고, 그러니까 쇼케이스를 하고, 그리고 또 의회에 본인의 아젠다를 밝히면서 의회에 이 아젠다를 실현할 수 있게 어떤 의정 활동을 부탁한다라고 강변하는 수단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어,
바이든의 경우 작년 취임하고 나서는 코로나가 너무 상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국정연설에 초대를 받지 못했고, 이제 취임 후 지금 1년 한 2개월이 지나고 나서야 처음으로 국정연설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이제 취임식 때 했던 연설과 많은 내용이 겹치기도 합니다.
아,
또 지난주부터 일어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 때문에 이 연설의 많은 부분이 우크라이나 관련된 내용으로 이루어졌었는데요.
네, 네,
어제 이루어진 보도에 따르면 이제 백악관 내부에서는 어제 국정연설을 단 3시간 앞두고 우크라이나 사태를 많이 다루기 위해서 연설을 대폭 수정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바이든 대통령의 연설은 한 2시간이 조금 넘는 길이었고 첫 12분 동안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이야기가 주가 되었는데요.
네,
결국에는 우크라이나를 미국에서 지원을 해야 한다. 그리고 러시아의 침공은 잘못된 것이라고 규탄을 했고, 또 서방 국가들이 연합해서
음,
하나가 된 모습으로 이 위기를 맞서 싸워야 한다라는 내용이 대부분이었고요.
음. 네.
그 뒤로는 지난 1년 동안 바이든 대통령이 내세웠던 국정 비전에서 어떤 점이 이루어졌는지를 1시간 이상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주 내용인 거죠, 이제.
근데 이 이야기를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또 1시간은 이제 지금까지의 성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그 뒤에 1시간은 본인이 이루고 싶은데 아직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많이 할애를 했는데요.
아, 네.
이 두 가지 카테고리 다 사실 뭐 제가 또 여기 바이든 대통령을 뭐 대신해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강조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근데 저는 여기서 굉장히 흥미롭게 본 점은 그 2시간 동안 어떤 메시지에서 초당적인 박수가 나왔는지를 오늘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음. 아. 네. 그러니까 공화당과 민주당 모두에게서 박수를 받은 그런 내용들이 어떤 것이 있었느냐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정 연설을 하게 되면 사실상은 이 상하원 합동 회의를 이루는 곳에서 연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하원 의원들뿐만 아니라 정부의 각료들과 대법관들 등등이 이 하원 본회의장의 모든 자리에 배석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화면으로 봤을 때 왼쪽에는 민주당 의원들, 오른쪽에는 공화당 의원들이 앉게 되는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신문이나 뉴스에 보시면은 연설에 총 몇 번의 박수갈채가 나왔고 박수갈채가 나온 시간들을 합하면 총 몇 분이 된다.
음.
이런 수치가 보통 많이 나오는데 사실 그 중에 대부분은 이제 민주당 대통령이 발언할 때는 왼쪽에 앉아있는 의원들만 일어나서 박수를 친다든지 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음.
초당적으로 그러니까 공화당, 민주당 할 것 없이 모두가 기립해서 박수갈채를 보낸 순간이 어제 한 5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그거 하나씩 좀 살펴보죠.
예, 가장 먼저 말했던 부분은 이제 연설 전반부에 바이든 대통령이 작년에 통과시킨 인프라 투자 예산 법안에 대해서 인프라 예산 투자 법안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어떤 인프라 프로젝트에 얼만큼을 투자를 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할 것이다 라고 강조를 했을 때 제일 먼저 공화민주 양당에서 박수갈채가 나왔고요.
예. 네. 어.
그리고 오늘 사실 이 두 번째 순간은 오늘 아마 대부분의 미디어에서 크게 다룬 내용인데요.
네.
Defund the police가 아니라 Fund the police를 해야 된다라는 발언을 했을 때였습니다.
어떤 의미죠?
이때 아마 가장 큰 박수가 나왔을 텐데요.
예.
네, 이 Defund the police라는 말은 경찰 예산을 삭감해야 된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경찰이라는 이 제도 그리고 사법기관을 없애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일부 진보 의원들과 진보 시민단체의 입장인데요.
아, 네.
사실 재작년에 조지 플로이드가 경찰관의 이제 무릎에 목이 눌려서 질식사하고 나서 부터 좀 더 많이 퍼지게 된 그런 입장입니다.
네.
그런데 민주당 대통령이 진보적인 시민사회에서 요구하는 입장을 그것도 국정연설에서 정반대되는 입장을 밝히게 된 건데요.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경찰의 예산을 삭감해야 되는 게 아니라 경찰의 예산을 지원을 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안전한 미국을 만들 수가 있다. 이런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음. 그 이후로는 어떤 거가 지금 나오고 있나요?
사실 그 이유는 길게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하지 않은 배경은 사실 이 공화민주 양당에서 박수를 받은 것과도 일맥상통하는데요. 왜냐하면 공화당 입장에서 그리고 또 민주당 입장에서 이 발언을 해석하는 것은 사실 해석의 여지가 좀 넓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해석이 가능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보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네. 그러니까 공화당이고 민주당이고 다들 이게 자기네 당을 대변하는 정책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한 거군요.
그런데
나름대로 해석으로.
예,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게 큰 여지를 남겨놓은 발언인데요.
어, 네.
근데 왜 이런 발언을 하게 되었는지를 생각해 보면, 제 생각에는 곧 있을 이 중간 선거, 그러니까 연방 하원, 상원 의석에 대한 선거에서 민주당 의원들을 조금이라도 지원하고자, 즉 너무 극좌 진보라는 입장을 가진 게 아니냐라는 오해를 어느 정도 종식시키고자 이런 발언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음, 음, 네. 그랬군요. 이게 약간 좀 애매하긴 합니다, 진짜. 그래서 길게 설명을 안 했군요. 그러니까 폴리스, 그러니까 경찰력에게 예산을 증가하겠다라는 거는 공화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경찰력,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경찰력을 약화시켜야 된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흑인들에 대한 지나친 개입이 있었고 또 폭력적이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사실 경찰력을 좀 약화시켜야 된다라는 의미도 있었는데 그거는 공화당 입장에서 보면은 억울한 소린 거죠. 그렇지만 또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떤 경찰력을 강화하는 거는 훨씬 그러니까 좀 이렇게 폭넓은 지지층을 좀 가지고 오겠다. 그러니까 중도라든가 뭐 이런 쪽에 이제 표심을 생각해서 이런 발언이 나왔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도 표심, 그러니까 중도 보수뿐만 아니라 중도 진보 성향의 기존의 민주당을 지지했지만 너무 진보적으로 비춰지는 것을 좀 거기에 꺼리낌을 느끼는 유권자들을 공략하고자 한 발언으로 해석이 되고요.
음, 네. 그렇군요.
그리고 사실 Defund the Police, 그러니까 경찰의 예산을 삭감하자라는 구호는 경찰력을 약화하자라기보다는 경찰이 너무 이렇게 군대에서 쓸 법한 무기 같은 것을 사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쓰고 그러다 보니까 공권 과한 물리력으로 치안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 때문에 나온 말이거든요.
네. 음,
그런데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Defund the Police라는 구호만 딱 떼어놓고 보면은 굉장히 해석의 여지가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에 오해받기에 너무 쉬운 그런 구호라서 거기에 어느 정도 정치적인 계산으로 좀 푸시백을 하고자 이런 발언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군요. 그쵸. <laughs> 음, 그러네요.
또 마찬가지로 이만큼 애매하고 모호한 발언이 그 뒤에 한 번 더 나왔는데요.
네.
이거는 바이든이 국경의 경비를 강화해야 되고 그리고 이민 정책을 개혁해야 된다라고 발언을 했을 때도 공화당에서 민주당 할 것 없이 모두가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음, 그랬군요. 그렇죠. 이거는 저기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하던 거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이민 정책에 동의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석을 하실 것이고요, 분명히.
야, 그러겠죠. 예.
그리고 민주당이거나 거기에는 반대를 하지만 국경은 어떻게든 보호를 해야 된다. 하지만 그게 서류 미비자나 또는 불법 이민을 근절하고 이런 강경한 입장은 아니다 라는 또 해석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모호한 그런 워딩을 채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그러네요. 바이든 대통령답다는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 그런 어떤 이미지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영리한 발언들을 하고 애매모호한 발언들을 통해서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아우르려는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어쨌든 그렇고요. 이게 세 번째네요. 그러면 박수를 받은.
예, 세 번째고요.
네,
그 네 번째는 사실 모호한 순간은 아니었고요.
네,
모호한 발언은 아니었고 굉장히 명확했는데요. 이거는 혹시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학부형 분들은 굉장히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어떤 발언이었냐면 아이들을 학교에 등교시켜야 된다라는 발언이었어요.
음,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특히 이제 suburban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많이 지난 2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많이 겪으셨을 텐데 학교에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리모트 러닝, 그러니까 집에서 이렇게 줌 같은 컴퓨터를 통해서 원격 등교를 많이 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런데 원격 등교가 사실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아이들이 집중하기도 어렵고 애들이 이게 노는 건지 수업을 듣는 건지 알 길도 없고 또 그렇다고 집에서 하루 종일 옆에 앉아서 도와줄 수도 없는 노릇인데요.
그럼요. 음, 그렇죠.
근데 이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원격 등교를 했다가 갑자기 학교로 나오라 그랬다가 학교를 나오라 그래서 준비를 해놨더니 다시 집에서 원격 등교를 하라 그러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가 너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때문에 뉴욕뿐만 아니라 사실 전국에서 학부형들이 굉장히 피로가 많이 쌓였고요. 실제로 그런 학부형들의 스트레스와 불만이 작년 버지니아 주지사 선거에서 공화당 주지사가 굉장히 이례적으로 당선되는 결과로 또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샌프란시스코 시 교육위원회 교육위원 3명이 주민소원 투표에 따라 사임되는 그런 사건까지 이루어졌는데요.
음, 아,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이 이렇게 발언한 것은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가지고 있는 코로나 대응책에 대한 자신감을 비친 것뿐만 아니라 또 전국에 있는 많은 가족들에게 특히 어린 아이가 있는 가족들에게 공감과 지지의 표시를 보내면서 중간 선거를 또 염두에 두고 한 계산적인 발언으로 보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래서 그 직전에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대한 어떤 완화 정책을 발표 미리 해놓고 또 이렇게 아이들 학교에 등교시켜야 한다라고 발표함으로써 뭐 공화당뿐만 아니라 민주당까지 모두 찬사를 받는 그런 발언이었군요. 맞는 것 같아요. 이제는 뭐 더 이상 뭐 이제 많이 감염률도 낮춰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중증 환자 비율을 놓고선 이제 마스크 착용 여부를 구분하겠다라고 얘기한 걸 보면 확실히 이제 전반적으로 완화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네.
예, 전국적으로 그런 분위기가 이루어지고 있죠. 근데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저는 조금 재밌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제 또 국정연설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의원들이 대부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게 또 앵커께서 짚은 것처럼 연설 바로 전날 연방의회에 소속된 의료진이 더 이상 의회 내 마스크 착용은 의무화가 아니다 라고 지침 변경을 발표를 했어요.
어, 음, 네.
그런데 이게 국정연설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한 것이냐 아니면 우연치 않게 이렇게 된 것이냐라는 해석에 대해서도 굉장히 분분하게 논쟁이 있는 부분입니다.
네. <laughs> 다 전략적이죠. 정치인들인데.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뭘까요?
예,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사실 지금 코로나 시기가 아니더라도 또 어떤 대통령이라도 또 정당과 정파에 할 것 없이 미국인이라면 누구나 지지하고 박수를 보내는 토픽인데요. 이거는 이제 veteran, 그러니까 군인들, 미국의 군인들 또 상위 용사들을 지원을 강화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만 말씀드리면은 되게 밋밋하고 예측 가능한 그런 시나리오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원래부터 이거 잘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우선 들고요.
그러니까 글쎄요, 저는 그 부분은 잘 모르겠는 게 사실 모든 대통령들이 취임하고 나면은 이거 잘 안 되고 있다, 개혁해야 된다, 강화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또 모든
음. 아, 그래요? 아니, 미국은 굉장히 군인에 대해서 특히 거기서 복무하다 제대한 사람들까지 해서 굉장히 우대를 하고 여러 가지로 좋은 정책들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네요.
실질적으로 서비스를 제공받는 단계에서는, 제공하고 제공받는 단계에서는 행정적으로 많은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공화 민주할 것 없이 여러 대통령 행정부를 거치면서도 그 지점을 행정적인 개혁을 통해서 조금 더 간소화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공되는 서비스의 질을 강화하려는 노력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만은 모든 의원들과 또 모든 대통령들은 항상 이거는 잘못되고 있다, 부족하다 이렇게 발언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뭐 정치적인 이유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같은 공통적인 패턴은 계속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당연히 누구나 박수를 보내고 누구든지 찬성을 하는 이런 발언이었는데, 그런데 연방 하원 의원 2명이 중간에 국정 연설을 끊으면서까지 대통령에게 반발하는 목소리를 이 순간에 내었습니다.
음,
이게 무엇이었냐면 로렌 보버트라는 의원이 있어요.
어, 네.
콜로라도에서 당선된 초선 의원이고 여성 의원인데, 이분은 사실 출마했을 때 트럼프의 광팬이라고 본인이 자랑을 하면서 출마를 하셨고, 마스크 착용 의무화, 본인은 이제 큰 식당을 운영하시는데 마스크 착용 의무화 이런 거 다 무시하겠다.
아, 네. 음,
날 잡아가려면 잡아가라.
아,
미국은 자유의 나라다. 내 식당에서는 자유를 보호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셔서 전국적으로 또 매스컴을 탄 적도 있고요.
네.
또 의원으로 당선이 되고 나서도 의사당에 자꾸 개인 총, 그러니까 개인 화기를 들고 들어가려고 그러고, 또 마스크 착용 의무화, <laughs> 예, 마스크 착용도,
아, 이분이시군요. 그쵸. 예전에 크게 보도가 된 적이 있죠. 총을 가지고 의회를 들어가려고 해서.
예, 맞습니다.
아,
아직도, <laughs> 예, 그렇게 하시려고 한다는 보도가 이제 간간히 나오는데요. 또 이분하고 또 마조리 테일러 그린이라는 또 굉장히 비슷한 캐릭터를 가진 조지아에서 당선된 초선 여성 의원, 이 두 분, 마조리 테일러 그린 의원 같은 경우는 마스크 착용을 안 하겠다고 굉장히 공언을 하셨는데, 그래서 지금 벌써 지난 한 1년 정도 이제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네. 음, 예. 이분, 그쵸. 예.
연방의회에서 의원들을 대상으로는요. 근데 그 지침을 너무나도 여러 차례 어기시는 바람에 현재 벌금으로 8만 불 이상이 누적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네. 유명하시죠, 이분도. 하이힐 트럼프라는 별명이 있으시잖아요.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이 이렇게 굉장히 경건하고 엄숙한 게 이 상이 군인들 또 전쟁에서 죽은 군인들을 우리가 감사해야 되고 기려야 된다라는 발언이 나온 순간 이 두 분이 바이든에게 당신이 잘못한 거야.
예. 음. 네.
당신이 13명의 군인을 관에다가 넣었잖아. 라는 발언을 하셨어요.
아, 아프간 얘기를 하는군요.
그래서 예, 아프간에서 철수하는 도중에 미국 군인 13명이 안타깝게 명을 달리한 점을 거기서 발언을 한 것인데요.
음.
근데 사실 역사상 이 대통령의 국정연설 도중에 의원이 이런 식으로 끼어드는 경우는 손에 꼽을 정도로 굉장히 드물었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네.
그런데 하필이면 이렇게 경건한 순간에 이런 이야기를 했고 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그 다음 문장이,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했던 연설의 다음 문장이 본인의 아들인 보 바이든이 9.11 사태가 터지고 나서 아프가니스탄의 자원에서 참전을 하고 전사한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던 찰나였거든요.
음. 네. 아,
그래서 사실 공화당에서도 그러니까 진보 보수할 것 없이 굉장히 전국적으로 지금 오늘 하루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이분들이 워낙 극우 성향인데다가 둘 분 다 초선이잖아요. 아마 이런 국정 연설 자리에는 처음이 참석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 들고 뭐 여러 가지로 진짜 비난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발언이었네요.
예.
어제 그런 일이 있었군요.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더 5개 정도 우리가 공화 민주 양당의 모두 초당적인 지지를 받았던 바이든 대통령의 연설 중 5가지를 좀 짚어봤는데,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으로서도 여러 가지 지금 상황에 있어서 뭐 중간 선거가 앞두고 물가라든가 또 전쟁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제 좀 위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발언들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도 맞는 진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나도 국정 지지율이 낮게 집계가 되고 있고 또 사실 역사적으로도 어,
음, 네,
이 시점이 된 역대 행정부 대통령을 모두 했어도 역사상 두 번째로 낮은 수치를 계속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게 이렇게 횡보하는 경향만 보이고 다시 반등할 기세가 보이지 않는데, 그래서 어떻게든 이제 본인 또는 민주당의 약점을 어떻게든 이렇게 커버할 수 있는 메시지를 보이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11월에 있을 중간 선거에 민주당이 의석을 너무 많이 잃지 않도록 지원 사격을 하는 그런 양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 시절 빼앗긴 여러 가지 중도층들을 좀 다시 끌어안겠다라는 의도도 보이고요. 민주당으로서는 좀 절박해 보이는 그런 시기고 그런 또 의미에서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을 포함한 바이든 대통령의 연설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초당적으로 5가지 정도 박수를 받았다 해서 그 내용들 추려주시니까 정말 재밌는데요. 이게 마치 전체 그 연설을 다 들은 것 같은 <laughs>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물론 또 그만큼 양당에서 야유가 나온 부분도 있었습니다. 다만 오늘 시간상 거기까지는 짚지 않았고요.
네.
이렇게 초당적인 부분을 많이 바이든이 연설을 쓰는 입장에서 초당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많이 신경을 썼다고 느껴져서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근데 앞으로 사실 국정연설을 보실 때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은 좀 더 흥미롭게 보실 수 있는 팁 하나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국정연설이 영어로 하면 State of the Union이잖아요. 그러니까 직역을 하게 되면 우리 연합, 그러니까 미합중국의 현 상태라는 뜻인데, 이렇기 때문에 이 국정연설에서는 모든 대통령이 매해 할 때 꼭 이 한 줄의 문장을 넣습니다.
그렇죠. 네.
The state of the union is strong 또는 I am proud to report that the state of the union is strong. 그러니까 우리의 연합은 굳건하다. 이렇게 여러분께 보고드리게 되어 자랑스럽다 라는 문장을 모두가 꼭 넣는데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국정연설이 잘 쓴 건지 또는 구성을 흥미롭게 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제일 쉬운 기준이에요. 이 문장을 이 연설의 어느 부분에 넣었느냐, 연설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 넣었느냐, 또는 가장 처음 부분에 넣었느냐, 그리고 이 문장을 넣었을 때 앞뒤로 내용이 어떻게 바뀌었느냐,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연설을 조금 더 분석을 해보시면 조금 더 흥미롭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이 State of Union이라는 말을 그러면 바이든 대통령 어디 부분에서 했어요?
아, 제가 이거를 먼저 <laughs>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어제는 연설 가장 마지막 부분에 넣었습니다.
네. 오, 마지막에다 넣었군요. 그게 더 뭔가 의미가 있었을까요? 마무리를 좀 강하게 어필을 해보겠다. 이런 걸까요?
그 위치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기본적이고 무난하고
음,
실패의 확률이 가장 적은 구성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처럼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슈, 그다음에 지난 1년에 본인이 했던 성과, 그다음에 앞으로 이루고자 하는 비전, 그리고 나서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 국민들 덕분에 우리나라는 굳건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음,
라고 맺은 건데요. 그러니까 굉장히 무난하고 편안한 구성이었죠.
음, 그렇군요.
어, 근데
그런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 관련한 얘기들을 제일 앞에서 하다 보니 굳이 앞에서 이 State of Union이라는 말을 할 타이밍이 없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네요.
네, 공감합니다.
네.
100분 공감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앞부분에 이렇게, 우리 지금 우리나라의 상태는 굳건합니다라고 발언을 넣게 되면, 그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성과가 있어야 하는데, 사실 지금 바이든 정권의 현안들이 많이 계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좀 어울리지 않고 또 많은 비판을 받았을 것 같기도 한데요.
그쵸. 그러게요. 음, 네.
내년에는 또 어떤 구성으로 되는지 내년까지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네, 그렇게 한번 분석해 보시면 또 다른 재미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것도 재밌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항상 들을 때 State of Union이란 말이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유심하게 <laughs> 이거 찾으려고 듣다 보면 정말 2시간 내내 다 듣게 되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미국 정치 이야기 오늘은 취임 후 첫 번째 국정연설을 한 바이든 대통령 어제 연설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미주 한인 유권자연대 KGC 사무차장 겸 보스턴 대학 반인종주의 연구소 펠로우 장성관 사무차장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